주주친화 이번 주제는 이상하게 잘 팔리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가 요즘 잘 팔린다고 그래요. 제가 이상하다는 표현을 썼는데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근 3년간 호황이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 자동차 호황은 상당히 보기 드물다라고 하던데요. 자동차 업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 한국경제신문 산업부에서 자동차 팀장을 맡고 계신 김일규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일규입니다. 네.
글로벌 모빌리티 팀장이라고 항상 강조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까?
한국 자동차 산업이 이제 내수 시장을 완전히 벗어나가지고요. 전 세계 글로벌 메이커들하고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단순히 자동차 팀이 아니라 글로벌 모빌리티 팀이다.
아, 네.
이렇게 개명했습니다.
야심이 좀 큽니다.
<laughs> 네.
우리 김일규 기자가. <laughs> 원래 전통적으로 한국의 수출품 1등은 반도체 아닙니까?
반도체였죠.
예, 근데 최근에 보니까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배터리까지 이렇게 합쳐보니까 반도체를 뛰어넘었다. 그럴 정도로 자동차가 잘 팔린다고 지금 그러는데 얼마나 잘 팔리고 있는지 우리 김일규 기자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오늘 아침에 산업통상자원부에서 3월 통계가 새로 나왔는데요. 이제 3월 통계를 보다 보면은 숫자가 정말 놀랍습니다.
네.
그 3월 기준으로 전년 동월 대비 자동차 생산이 35.6%가 늘어났고요. 네, 생산이요.
35.6%. 예.
국내 판매가 19.6%, 그다음에 수출이 48% 늘어난 걸로 집계가 됐습니다.
아, 이야.
그래서 특이한 점을 보게 되면은 이 생산량 절대적인 대수를 보면은 40만 대를 돌파를 하게 됐는데 이 월 한 달에 40만 대 이상 생산한 거는 2017년 3월 이후로, 그러니까 지금 6년 만이죠.
네.
예, 6년 만에 처음 이제 돌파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정도로 지금 한국 자동차 산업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수출이 호황을 이루면서 반도체를 뛰어넘는 제1품목이 됐고요. 예.
이거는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 메이커들의 생산 대수와 수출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국내 완성차 5사를 보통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네. 업체별로 보면 좀 어떤가요?
현대차와 업체별로 보면은 물론 이제 그 한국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현대차의 실적이 가장 크게 눈에 띕니다. 이제 현대차만 보게 되면은 3월까지 글로벌 시장에서 전년 대비 21% 이상 증가를 하게 됐고요.
네.
특히 이제 지난해 말에 출시됐던 신형 그랜저가 이제 내수 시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보다 조금 뒤지지만 그래도 역시 이제 현대차와 그 쌍끌이로 지금 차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국내 해외 합쳐서 27만 8천 대, 그래서 이제 총 판매량은 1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네. 그 실적도 굉장히 좋잖아요, 지금. 1분기 실적은 아직 나오진 않았죠?
예, 그렇습니다. 1분기 실적은 지금 오늘 기준으로 그 현대차는 다음 주 25일, 기아는 26일 발표가 예정이 돼 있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실적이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현대차의 경우에 지금 작년 1분기보다 46% 이상 늘어난 2조 8천억 정도로 증권업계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이시죠?
영업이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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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앞서 지금 잠정 실적을 발표했던 삼성전자를 월등하게 제치고 유가증권 시장 국내 1위, 1분기 기준 영업 1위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물론 이제 삼성전자의 경우에 특수한 요인에 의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만
삼성전자를 제치고 영업이익 1등 했다. 그런 적이 있었나요? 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처음입니다. 네.
처음이죠? 네.
그리고 이제 놀랄 것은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아 역시 FN가이드 추정치가 2조 2,600억 정도로 나오고 있고요. 이건 역시 작년 1분기와 비교하면 40% 이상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 추정치대로만 보게 되면은 기아 역시 처음으로 이제 영업이익 2조 원을 돌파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두 개가 현실화되면은 현대차와 기아가 나란히 유가증권 영업이익 1, 2위를 차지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와. 그 1분기까지 실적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도매 판매 숫자가 나오더라고요.
네.
이게 도매 판매라는 건 뭐냐면 이제 그러니까 ex-factory라고 그러죠. 이제 생산해서 그러니까 아직 팔지는 않고 그 야적장에 있는 거는 ex-factory 출고 상태고, 이걸 이제 wholesaler, 그러니까 이제 도매상한테 판매한 거가 이제 도매 판매인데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최종 소비자가 구매한 건 이제 소매 판매라고 하죠.
네.
현대차 1분기 도매 판매 실적이 나왔던데 102만 대, 이게 전년 동기 대비 13% 는 거고, 기아도 12% 증가한 76만 7천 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소매로 이전이 돼서 실제로 더 잡히는 거 보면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아무튼 어쨌든 현대 기아차는 이렇게 많이 팔아내고 있다. 네, 그거는 지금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궁금한 건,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동차 메이커들이 굉장히 역대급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잘하고 있다는 건 알겠는데, 이게 다른 나라 자동차 회사들도 다 잘 돼서 자동차 산업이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유독 잘한 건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떤가요?
물론 지금 글로벌 자동차 산업 자체가 전반적인 호황 사이클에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대차, 기아만 유독 잘 팔렸느냐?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국 실적을 보게 되면은 미국 최대 이제 완성차 메이커죠. 제너럴 모터스의 경우에 1분기의 판매 대수가 전년 동기 대비 17% 이상 늘어났고요.
아, 네.
또 이제 거기에 그 일본 메이커입니다. 닛산이나 혼다
네.
네.
등도 각각 두 자릿수 이상, 두 자릿수 안팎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제 포드 같은 경우에 아직 실적이 잠정 집계된 상황인데 마찬가지 상황이고요.
네.
테슬라의 경우에는 이제 다른 메이커들과 달리 미국 또 미국 외 이렇게 구분하진 않습니다. 구분하진 않습니다만 테슬라의 1분기 전 세계 인도량을 보게 되면은 42만 대 정도가 되는데요. 이 역시 전년 동기 대비 36% 이상 증가한 실적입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게 되면은 현대차 기아만 유독 잘 나가느냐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만 현대차 기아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게 이제 실적과 연결된 특징 중에 하나는 과거 현대차 기아가 상대적으로 좀 싼 차, 싼 맛에 타는 차, 좀 가성비 차라는 인식이었다면 지금의 현대차 기아는 미국 시장에서 이제 제네시스와 SUV를 필두로 해서 상당히 이제 중가 이상의 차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이 호실적까지 이어졌다, 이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판매량도 늘고 그리고 판매 단가도 늘고, 예, 그러니까 뭐 양쪽으로 다 좋네요.
그렇습니다.
코스트만 줄면 이제 더 이익률은 높아질 가능성이 있네요.
네.
제가 이 차에 좀 관심이 많아서 최근에 이제 차를 좀 알아봤었거든요. 근데 사실 뭐 맛집 뭐 대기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 번호표 뽑고 차를 출고를 기다려야 돼요.
한참 기다려야죠.
사실 살려면. 근데 작년에는 반도체 이슈가 있었죠. 반도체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자동차를 마음대로 생산을 못 했는데 작년 하반기, 그러니까 이제 후반부터 올 상반기 초반에는 수급이 이제 원활해졌거든요. 그래서 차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요가 탄탄하지 않으면 그 공급을 다 소화를 못 시켜줄 텐데 수요가 지금 너무 많아서 공급이 부족할 정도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봤더니 4월 기준이에요. 이게 지금 아까 김일규 기자가 말씀하셨던 그 인기를 얻고 있는 신형 그랜저, 이게 출고 기간이 국내 경우에 4개월에서 6개월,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GV80 이런 SUV 모델이 인기가 많은데 이게 7, 8개월 걸립니다.
네. 네.
이번에 또 소나타가 또 엄청난 디자인으로 새로 나왔던데 이거 나오면 또 한 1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역대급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중형 세단 자체에 대한 시장 이제 수요가 조금 예전만 하지는 않아서요. 뭐 1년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꽤 지금 주위에서 문의가 많습니다.
예, 좀 재밌는 거 이렇게 보니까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해외 수입차들은 어떤 상황인가 이렇게 봤더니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독삼사라고 그러죠. 벤츠, BMW, 아우디 요 세 곳이 이제 프리미엄 등급에서는 가장 인기가 있는 차들인데 이 회사들은 지금 재고가 많아서 출고 대기 기간이 굉장히 짧고 심지어 프로모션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우디 같은 경우 아주 대표적인데 아우디의 대표 차종이 A6, 경쟁 차종으로 하면은 제네시스나 그랜저 정도 급인데요.
맞아요. 네.
디젤 모델 같은 경우 8천만 원이 이제 출고가 초반인데 이게 지금 6천만 원대면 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얘기는 그러면 수입차들은 어쨌든 인기는 많지만 많이 팔려고 좀 가격을 낮추고 있는 거고 국내 차들은 오히려 기다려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에 두 가지잖아요.
네.
크게 이제 이동 수단으로서의 자동차가 있고, 그 실용성. 그러니까 SUV가 요즘 인기를 얻는 것도 실용성이 좋다 이런 거고, 또 하나는 좀 과시하고 싶은 그럼 이제 과시하고 싶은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독삼사를 많이 탔는데 지금은 현대차도 고려하고 실제로 독삼사에 못지않다 이런 평가가 있는 것 같은데 맞죠?
네.
어떻습니까?
현대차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말씀하셨던 브랜드 중에는 아우디는 사실 잡을 수 있는 상황까지 왔다라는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제네시스로 갈아타는 고객들이 이전에 탔던 모델들을 조사를 했을 때 가장 많은 고객이 아우디 고객입니다.
네.
그래서 아우디는 사실상 제네시스가 잡는 것은 시간 문제다라는 평가를 내부적으로 내리고 있고요.
아, 네. 음,
물론 아직 벤츠 BMW하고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음,
이제 고객이 갈아타는 걸 봤을 때는 아우디까지는 왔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자동차 산업이 근데 이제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현대차, 기아가 좀 특수하게 좀 더 잘 되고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호황을 맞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궁금한 것은 업계에서 보기에는 이게 구조적이고 장기적으로 호황을 계속 이어갈 것인가, 이거에 대한 시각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제 사이클 꼭지 아닌가요?
음.
이거는 이제 그 자동차의 생산 대수를 이제 보면서 얘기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코로나19가 확산되기 직전 해였던 2019년 자동차 생산 대수가 9,264만 대, 그러니까 1억 대, 전 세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네.
전 세계 자동차 생산 대수가 9,264만 대에 달하거든요.
네.
이게 2020년 코로나가 발생을 하면서 바로 7천만 대대로 떨어집니다. 7,828만 대로 15% 정도가 이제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럼 2021년에는 어땠느냐? 2021년에는 2020년 그 코로나 대유행기보다는 다소 늘었지만 2.0%밖에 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역시나 7천만 대에 그치게 됩니다.
음,
7,978만 대에 그치게 되고요.
음, 음,
작년에서야 드디어 조금 올라갑니다. 이제 5.4% 늘게 되는데 이 역시나 8,497만 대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면은 2019년 아까 말씀드렸던 9,264만 대 대비 여전히 1,000만 대 이상 지금 생산이 덜 되고 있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그 생산 대수가 여전히 코로나19 상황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전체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상황이 여전한 것은 분명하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 시각입니다.
음. 그 차량 가격이 최근에 정점을 찍고 좀 내려가고 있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하던데요.
네.
어떻습니까, 가격은?
차량 가격을 저희가 기준으로 삼는 것이 이제 미국의 그 켈리 블루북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저희가 주로 참고하는데요. 켈리 블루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미국의 그 신차 평균 거래 가격이 올 들어서 3개월 연속 이제 전월 대비 이제 빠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음,
그래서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에서도 이제 중고차 시세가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점점 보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신차 출고 대기 기간이 줄어드는 것도 그 같은 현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던 켈리 블루북 기준으로 보면 신차 평균 가격이 48,000달러 수준인데요. 이게 전월 대비 1.1% 지금 떨어져 있는 거고요.
음, 음,
특이할 만한 점은 이제 미국의 경우에는 권장 소비자 가격 MSRP라는 제도가 있는데
네.
네.
이 한국처럼 딱 정해져 있는 가격이 아니라 딜러사가 사고 팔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마진을 붙이고 덜 붙이고 하는 이제 과정에서 그 기준 가격이 되는 이 권장 소비자 가격이 있습니다.
그 제조사에서 정해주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얼마에 팔아라.
제조사가 권장 소비자 가격을 제시하면 딜러가 수요 공급 상황에 따라서 인센티브를 더 받고 소비자에게 더 비싸게 팔기도 하고 조금 더 할인해서 팔기도 하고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이 MSRP보다도 지난달에 평균 170달러 정도 낮게 거래가 되는 상황이 처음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이건 이제 2021년 7월 이후에 처음 이제 나타난 현상입니다.
그 말씀은 공급은 어쨌든 코로나 전보다는 조금 늘고는 있지만 여전히 부족하긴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떨어진다는 거는 수요도 그만큼 못 받쳐주고 있다 약간 이런 의미로 읽히는데 맞나요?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공급이 아직 전체를 따라가는 건 못하는 건 맞습니다만 이 수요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글로벌 거시경제 상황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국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만 Fed의 기준금리 상승과 그에 따른 이제 자동차를 삼에 있어서의 금융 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수요가 다소 위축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이제 MSRP 같은 경우는 사실 지켜지진 않아요, 미국에서. 그래서 예컨대 뭐 10,000달러라고 붙여놨으면 그 10,000달러라는 것을 권장 소비자 가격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딜러사들이 여기 이제 소비자들이 오면 자기들 마진이 그 중에 뭐 일부 10% 있다 이러면 뭐 1,000달러가 있으면 그걸 다 깎아서 주기도 하고 때로는 더 붙여서 받기도 합니다. 근데 코로나 이후에는 공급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공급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딜러사들이 공급자 우위, 그러니까 이제 수요자가 와도 그걸 덤탱이를 씌우는 거죠. 야, 너 말고도 살 놈 많아. 그러니까 이 권장 소비자 가격보다 1,000달러, 2,000달러 더 내라. 이렇게 좀 배짱 장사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그것이 이제 최근에 좀 낮아졌다.
네네.
그 낮아져서 그 밑으로 조금 이제 자기들이 프리미엄 받던 거는 조금 일부 포기하고 일부 이제 마진을 좀 낮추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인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진 높은 상황이긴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평상시보다는.
떨어졌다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게 그럼 예전보다 더 떨어졌느냐?
네.
그건 여전히 아닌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잘 팔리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급이 정상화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요가 견조하다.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미국 소비자들의 이제 소비자 심리지수라는 게 있는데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2022년 6월 저점이었거든요. 그게 50 정도 됐어요. 이게 기준이 100인데 100 밑으로 떨어지면 소비자들이 위축돼 있는 거예요. 소비를 할 때.
네.
근데 50이라면 굉장히 위축돼 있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갔냐? 조금 올라갔거든요. 그래봐야 60대예요, 지금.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느끼는 심리적 부담은 굉장히 크다. 특히나 이런 내구재 소비, 그러니까 이제 굳이 안 사도 지금 되는, 그러니까 막 급하게 바꾸지 않아도 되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소비를 이어날 가능성이 있잖아요. 경기가 안 좋으면.
그렇죠.
지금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조짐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요가 탄탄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은 업계에서 보기에는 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는데? 이런 생각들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네.
왜 잘 되지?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 거야? 이런 느낌? <laughs> 네.
맞아요. 좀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그 신차 효과가 상당하다고 저희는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전기차의 경우에는 여전히 각국들이 보조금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IRA라고 이제 대표되는 보조금 제도, 세액공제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신차 전기차의 보조금 혜택까지 더해지면서 이제 그 소비자들은 압니다. 이제 보조금이 갈수록 줄어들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그래서 차를 바꿔야 된다. 그런데 신차 또 핫한 전기차가 나왔다. 근데 여전히 보조금이 IRA 같은 경우는 $7,500에 달하거든요. 한국에서도 지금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보조금을 합치면 여전히 1,000만 원 가까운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전기차는 지금이 제일 싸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신차 전기차 효과까지 좀 감안을 하면 그런 인기들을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 얘기가 나와서요. 자동차도 투자할 때 이제는 단골 질문이자 그거잖아요. 앞으로 시장은 전기차로 옮겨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 그 시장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현대, 기아, GM 이런 내연기관차 잘 만들던 곳들이 얼마나 시장을 확보할 수 있을까? 테슬라가 다 쓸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어느 정도 질문들이 항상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시다시피 테슬라가 여전히 판매가 급성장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전체 전기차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말씀하셨던 그 전통의 완성차 메이커들이 여러 종류의 신차들을 지금 내고 있고요. 근데 반면 아시다시피 테슬라의 경우에는 지금 모델 3와 모델 Y만 가지고 몇 년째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차가 없어요.
너무 안 바뀌어 걔네는 근데 진짜. 네.
신차 효과가 전혀 지금 누릴 수 없는, 물론 뭐 조만간에 그 모델 2로 소위 알려져 있는 이제 소형 저가 전기차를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도 예고한 지가 지금 꽤 됐는데 계속해서 출시가 미뤄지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의 경우에 신차 효과가 없는 가운데에 전통의 완성차 메이커인 GM, 포드, 그리고 현대기아, 또 폭스바겐까지 계속해서 너무나 다양한 종류의 전기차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성장세 자체가 꺾이는 건 아닙니다만 시장에서 차지하는 파워는 점점 떨어질 것이다.
네.
그리고 그게 실제로 눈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도 이제 좀 관심 있게 들여다봤더니 최근에 이제 기아에서 내놓은 EV9이라는 전기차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시겠지만 2021년 11월에 그 LA에서 처음으로 그 모터쇼에서 내놓은 컨셉 카 모델이 있어요. 근데 이 모델이 처음 나왔을 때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사람들이. 야, 저렇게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어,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꽤 시간이 흘렀잖아요.
음,
그러면서 저렇게는 못 나오겠지라고 했는데 최근에 3월 달에 발표가 됐죠.
네.
발표가 된 나온 거 보니까 컨셉 카랑 거의 일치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외형도 그렇고, 그리고 실제로 그 SUV를 타고자 하는 사람들은 패밀리 카로서 이제 가족들이 많이 타는 그 실내 거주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의 거리, 이것을 이제 휠베이스라고 하는데, 휠베이스가 3100mm, 그러니까 이거 3m 좀 넘는데요.
오, 음, 음,
이게 얼마나 큰 것이냐면 팰리세이드가 2900이거든요.
와.
그 팰리세이드보다 더 크다.
그렇게 하면 자동차 안에 내부 공간이 늘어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 승객도 더 태울 수 있고 짐도 더 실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거주성도 좋고 외관도 너무 뛰어나고 거기에 배터리로 가는 전기차인데, 근데 가격이 지금 이제 예상되는 게 한 7, 8천만 원 그쯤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면 테슬라의 어떤 모델하고 경쟁할 수 있죠?
지금 사실 테슬라의 경우에 그런 과거에 그 대형 SUV에 달하는 모델은 없습니다. 그 모델 3, 모델 Y 말고 모델 X라고 하는 이제 차종이 물론 있습니다만, 과거 우리 그 정통의 SUV, 대형 SUV에 익숙해졌던 사람들에게는 테슬라에는 해당하는 모델이 없고요.
네.
테슬라는 오히려 저가형으로 지금 더 작은 전기차, 이제 대중화를 위해서 그쪽으로 지금 방향을 하고
테슬라의 모델 Y가 이제 정확히 이제 7, 8천만 원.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ev9이 나온다면 가격대로 봤을 때는 경쟁할 수 있는 모델인 것 같더라고요.
네.
기아만 괜찮은 게 아니라 현대차도 이제 조만간 전기차 라인업을 확장할 건데, SUV 모델 중에 아이오닉 7인가요?
세븐입니다.
예. 그것이 이제 조만간 나오게 될 텐데 아마도 EV9하고 이제 같은 플랫폼을 쓰게 되겠죠.
네, 같은 플랫폼 eGMP라고 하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데요. 그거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내 공간을 거주성을 극대화하게 할 수 있는 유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요. 이렇게 SUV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나온 게 많이는 없었잖아요. 그게 이제 이유가 배터리가 무겁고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생산 단가도 높아지고 이런데, EV9은 그렇게 크게 만들고도 배터리의 용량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괜찮은가요?
네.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배터리 자체의 밀도가 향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그 NCM9이라고 하는 배터리 니켈 함량을 이제 90% 이상으로 높인 거가 되는데요.
네.
과거 이제 NCM 배터리들의 니켈 함량이 처음에 50%, 60%, 70%부터 시작해서 이제 90% 이상까지 올라가면서 에너지 밀도가 과거 대비 급격히 향상이 되게 되는 것이죠.
양극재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제 니켈 비중이 높아질수록 배터리의 용량이라고 할까요?
네네네. 네.
그 성능은 향상되는데 그 이제 안정성 문제 때문에 그렇게 많이 못 높였는데 지금은 괜찮은 모양이죠.
네네네. 네네. 네, 그 NCM에서 니켈 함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위험성이 증가한다라는 문제도 있었는데, 여러 차례 이제 배터리 회사들이 화재 위험을 경고를 받고 또 화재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하고 나서는 화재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보강을 했기 때문에 사실 2년 전 그 마지막 이 일 이후로는 아직 전기차 화재 관련해서는 큰 이슈가 또 없는 상황이긴 하고.
근데 오늘 계속 말씀을 들어보면 일단 자동차주들 실적도 좋고 판매 대수도 늘어나고 다 좋은데 이 주가를 보면 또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거든요. 물론 뭐 코스피 지수가 올해 들어서 15% 정도 올랐는데 현대차가 한 20% 그리고 기아가 한 40% 올랐으니까 많이 오르긴 한 건데 테슬라를 보면 테슬라가 70% 올랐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또 주가는 항상 또 다르게 움직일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테슬라 전기차를 산 사람들이 이제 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나는 이제 차를 산 게 아니라 혁신을 산 거다.
아, 감성을 샀다.
네, 또는 뭐 자동차가 아니라 나는 굴러가는 컴퓨터에 투자했다라는 얘기들을 하는데요.
<laughs> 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힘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자율주행에서 시작해서 초고속 열차, 이제 최근에는 그 우주 개척까지 계속해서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도전들에 대한 그 일론 머스크의 그 방향성이 테슬라의 차에도 녹아있다라고 소비자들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통적인 자동차 관점에서 얘기를 들어보면 테슬라 차는 차라고 하기가 힘듭니다. 현대차 자동차의 남양연구소에 있는 연구원들이 테슬라 차량을 매일 이제 분해를 해보고 테슬라의 품질을 비교를 해보면 이건 사실 기존의 글로벌 완성차 업계에서 봤을 때는 차라고 하기는 좀 어렵다.
부정적인 면에서 아니면 긍정적인 면에서?
네네, 부정적인 면에서요.
아, 네.
워낙 그 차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견고한 어떤 안정성, 마감과 품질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사실 뭐 아시다시피 오토파일럿으로 알려져 있는 그 자율주행이 미국에서 너무나 많은 사건, 사고를 지금 일으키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뭐 최근에는 테슬라에서 이제 운전대가 아예 그냥 뽑혀버리는 이런 일까지 발생할 정도로 기존의 완성차를 만들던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얘기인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주가는 지금 단순히 차의 어떤 그런 단순한 품질보다는 미래를 향하고 있는 차라는 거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그 심리가 반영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전통 자동차 제조사들, 그 뭐 OEM이라고도 하던데, 현대 뭐 기아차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폭스바겐, 도요타 뭐 이런 회사들 다 비슷한데요.
네.
주가를 우리가 이제 평가할 때 PER로 많이 보잖아요.
네.
그 주가 수익비율로 많이 보는데, 그러니까 연간 순이익 대비 시가총액을 나눠보면 되는데, 그 PER이 대여섯 배 합니다. 그러니까 대여섯 배 한다는 거는 코스피 평균 13배 대비해서 절반 정도의 디스카운트를 늘 받고 있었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PER이 그 정도로 봤을 때 대여섯 배 돼요, 지금 사실은.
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봤을 때는 전통적인 내연기관의 valuation을 지금 주고 있는데 맥시멈으로. 근데 여기 이제 기관이라든지 일부 애널리스트 분들은 전기차에 대한 프리미엄을 일부 좀 녹일 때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PER이 50배 정도 하니까 현대차에 비하면 10배, 그러니까 10배 정도의 혁신성과 성장성을 시장에서 인정하는 것이죠. 근데 최근에 현대차, 기아, 아까 EV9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꽤 잘 만들질 않아요. 그 전기차에 대한 프리미엄을 좀 줄만도 한데 시장에서.
네, 그렇습니다.
ev9 사실 것 같아요.
ev9 사고 싶어.
<laughs> 네.
네. <laughs> 신청해야죠, 일단.
보통 이제 그 전통적인 자동차 시상식 크게 세 개를 꼽는데요.
네.
북미 올해의 차, 유럽 올해의 차, 그리고 세계 올해의 차라고 해서 이제 크게 세 개를 꼽는데, 지난주였습니다. 세계 올해의 차에 현대차의 아이오닉 6가 이제 선정이 되면서 지난해에 아이오닉 5에 의해서 두 해 연속 지금 세계 올해의 차를 석권을 했습니다. 그 세계 올해의 차는 이제 전 세계 심사위원단으로 구성이 되는 만큼 이 차의 품질과 이 차의 성능에 대해서는 거의 누구도 의심할 수 없을 정도의 성능을 자랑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일반인들이 보통 그런 뭐 올해의 차, 무슨 차 이게 하면은 평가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그 자동차 업계에서도 이 상을 받기 위해서 사활을 걸고 진짜 연구 개발을 하거든요. 근데 그 업계 선수들이 인정하는 상인 거잖아요, 지금.
네네네.
예. 그러니까 뭐 일반인들이야 뭐 상 받았다 또 보도자료 냈네 뭐 이렇게 좀 평가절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거는 진짜 좀 인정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순위에서는 뭐 아직 현대차 그룹은 세계 7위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전체 완성차 순위에서는 이제 작년의 경우에 3위까지 올라갔습니다만, 전기차는 뭐 중국의 BYD에서도 밀리고요.
네. 네.
테슬라는 마찬가지고 이제 또 중국 업체 몇 군데, 물론 내수시장 강력한 내수를 기반으로 하는 중국 업체와 1대1 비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여전히 이 현대차 전기차 순위가 7위라는 거는 앞으로 좀 더 가야 할 길이 멀리 남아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에 대한 프리미엄 부분, 그러니까 이제 전기차에 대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냐 없냐는 시장에서 평가를 하겠죠. 평가를 할 텐데 그 전기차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높아지면 그만큼 기대하는 PER이 뭐 지금 대여섯 배 수준이라고 했는데 뭐 10배까지, 2배 하면 10배 아닙니까? 10배 해도 코스피 평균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전기차에 대한 프리미엄이 가면 주가는 충분히 오를 여지가 있는 것 같고.
근데 제가 또 이번에 보면서 다시 한번 배당 수익률을 들여다봤더니 현대차가 그동안 주주환원 정책을 굉장히 많이 발표하면서 배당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지금 현대차는 시장에서 보통주 있고 그리고 현대차 우 1, 2, 3 이렇게 세 종류 상장이 돼 있는데 우선주 기준으로 보니까 지금 시가 기준으로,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한 7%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러면
시가 배당률 7%면 은행 이자보다 훨씬 많이 주는 거네요, 지금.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다른 배당주와 비교해서도 훨씬 더 좀 높은 수준에 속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배당이 일단 높아졌기 때문에 그게 단단하게 좀 하방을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실적이 1분기에는 이제 잘 나왔다고 하지만 나중에도 좀 잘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좀 배당은 아래를 받쳐주고 실적은 좀 상방을 열어주는 좀 안정적인 그런 주식으로서 좀 매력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한 얘기인 것 같고요. 한국의 지금 현대차, 기아가 글로벌 시장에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자동차뿐만 아니라 주가 부분에서도 지금 상당히 주목받고 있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차 사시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보조금 받아서 잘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